안녕하십니까. 백산사주티비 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산입니다. 어, 오늘은 그 어, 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명리학에서 어, 생하고 극하는 상생상극의 문제를 어, 사고의 일대 전환을 기대할 수 있는 어, 이론적인 체계가 바로 체용론이기 때문에 어, 중국 철학에서 말하는 어, 체용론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나마 언급을 해보고자 합니다. 어, 중국적 사유 방식에는 독특한 체용이라는 논리가 있습니다. 대립되면서도 어, 통일되는 관계, 대립도 되면서 통일도 되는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이런 어, 체용이라는 것은 어, 본체와 현상이라는, 본체와 현상이라는 것을 어, 체와 용이라는 글자로 표현을 해내고 있는데, 어, 체의 구조 속에서는 동일한 존재의 이, 그 합의 논리라는 그런 논리를 빌리지 않고서는 어, 설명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아, 이런 체용론이 어, 대두되게 된 것이라고 어, 중국 철학의 이해라는 어, 책에서 어, 김덕만과 장윤수라는 어, 사람이 공저한 책입니다. 이렇게 이제 체용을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좀 더 그 구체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어, 일본에서 마츠시마 다카히로라는 그런 어, 사람이 중국 사상의 성립과 전개라는 책에서 어, 체용은 물과 파도에 비유할 수 있다. 즉 어, 물은 즉 체의 실체로서 근본적인 것을 말하고, 어, 파도는 즉 용의 작용을 말한다라고 어, 보다 좀 이렇게 이해하기 쉬운 표현으로 어, 언급을 해놓고 있습니다. 또 어, 송나라의 그 성리학자인 어, 소강절은 어, 황극경세에서 어, 관물 내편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체에는 정해진 작용이 없고 오직 변이 작용이다 라는 아주 함축적인 말로서 어, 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작용에는 정해진 체가 없고 오직 어, 화할화자, 화가 체이다 라고 어, 설명을 하는가 하면은 체와 용이 교류해서, 서로 교류해서 사람과 사물의 도가 어, 빠짐없이 갖추어지게 되는 것이다 라는 부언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체용론에서 우리가 그동안 어, 명리학적인 관점에서 이 체용이라는 이론을 접목해 본다면은 어, 제가 그 자주 꾸준히 줄곧 강조하고 있는 상생상극의 허구 또는 모순 어, 또는 어, 명리학적인 상생상극을 제대로 비춰볼 수 있는 유일한 이론 체계가 바로 이 체용론입니다. 그래서 어, 체로 보면은 고정된 의미이기도 하고 마치 물처럼, 어, 그리고 용으로 본다면은 움직이는 어떤 파도에 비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츠시타 어, 다케히로가 책에서 언급한 내용과 같이 어, 이러한 개념의 체용을 명리학에서 그대로 변용한다면은 어, 체에 의한 생과 극은 오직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또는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이렇게 가는 것이 체의 논리가 맞습니다. 그러나 용으로 전환해서 우리가 상생상극의 실제 움직이는, 작용하는 그 생극의 논리를 알고자 한다면은 반드시 중화의 논리가 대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확한 중화용신을 조후용신과 억부용신에 의해서 도출해낸다면은 그것을 도구로 해서 사주에서 생하고 극하는 문제를 아주 그 뚜렷하게 규명을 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 희용신에 해당되는 오행은 기구신에 해당되는 오행을 극할 수 없고, 반대로 기구신에 해당되는 오행은 당연히 희용신에 해당되는 오행을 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신이라는 독특한 개념이 에, 있기 때문에 한신 오행에 해당되는 것은 일반적인 생극의 논리에서 벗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도 역시 체에서 용으로 전환된 개념으로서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체용은 현대 명리학에서 이 체용론이 이, 이, 어, 그 접목되지 않으면은 올바른 생극 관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끊임없는 미궁에 빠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어, 명리학을 공부하는 어, 어, 우리 현대 그 명리학 어, 매니아들은 어, 무조건적으로 체의 논리에 갇혀서 어, 생각을 보려고 하지 말고 발상의 전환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이 문제야말로 어, 현대 명리학을 그 고전 명리학과 확실하게 구분 짓는 어, 유일한 이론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